엄마가 학생한테 야, 너 인스타그램 그만 봐, 너 유튜브 그만 봐, 이게 되냐고요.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수업 시간에 아이들한테 저의 정말 진심을 얘기를 하는데 어머니들 정말 안 믿어지실 거예요. 제가 얘기할 때 애들 이렇게 보면요, 제 말이 들어가고 있어요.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고 있어. 계속 계속. 그러면서 쌓이고 또 쌓이고 또 쌓이고, 지금은 변함이 없는 것처럼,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이게 계속 쌓이잖아요. 그럼 결국 아이들이 결정적인 순간에 구현아가 해왔던 쭉 그 메시지들이 열매를 맺습니다. 아, 진짜 이건 그래요. 씨앗을 뿌린 만큼 열매를 맺는 거거든요. 저는 최고의 교육이 잔소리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잔소리가 종류가 다양한 거죠. 성공한 부모가 학생들, 자기 자녀를 위해서 어떤 교육 환경을 만들어주는지에 대한 얘기들을 들으면 어, 정말 깜짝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환경을 만들어주느냐. 예를 들어서 내가 아이한테 정말 이 얘기를 전달해 주고 싶어요. 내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마나 이 아침 시간이 소중하고 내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어떤 걸 하는 게 좋은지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 우리 사랑하는 자녀한테. 근데 우리 애가 엄마 말을 안 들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한테 정말 좋은 메시지를 총 시간 십 분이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아이가 선생님 저 게임 하루에 삼십 분밖에 안 하는데요. 한 시간밖에 안 하는데 저 인스타그램 뭐 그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신경이 완전히 어디에 쏠려져 있냐라는 거예요. 그럼 제가 학생들한테 이 얘기를 쭉 하잖아요. 애들도 이해를 해요. 맞아. 너의 중독은 많은 시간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닌 거야. 너의 진짜 그 머릿속에 내가 공부에 꽂혀 있느냐, 내가 달성하고 싶은 목표에 꽂혀 있냐, 아니면 다른 것에 꽂혀 있냐, 뭐에 꽂혀 있냐. 그러면 그걸 끊어내야 된다. 단순히 영어학원에서 영어만 가르친다, 수학학원에서 수학만 가르친다고 해서 좋은 대학을 가는 게 아닐 겁니다. 우리 아이들은 가능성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을 만나냐? 아니요. 어떤 사람을 통해서 오 일 남았다. 일 년 뒤에, 이 년 뒤에 네가 밤새도록 게임하고 밤새도록 연애하고 밤새도록 하고 싶은 거 죽을 때까지 네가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는데, 근데 그걸 굳이 지금 꼭 해야겠는지 한번 생각해봐라. 게임이든 유튜브든 뭐 채팅이든 인스타그램이든 기타 덕질이든 기타 등등. 오 일 남았다. 정리하자. 너의 신경을 자극하는 것들 공부 외에 일단 단절이 답이다. 줄이는 건 답이 아니다. 금연, 금주와 똑같아. 난 무엇을 끊을 것인지 고민하고 자신 앞에서 솔직해져라. 그리고 내가 일요일 밤까지 기회를 준다. 여기 한 명도 빠짐없이 내가 끊을 한 가지를 남겨라. 다짐과 함께 시작. 이렇게 제가 학생들이 있는 카톡방에 엊그저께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난리가 났어요. 제가 진짜 이거 읽고 깜짝 놀랐는데 불가능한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뭐라고 얘기하냐?
진짜 일 분도 안 돼서 아이들이 계속 카톡에 올라오는데 인스타를 끊겠대요. 그리고 유튜브를 끊겠대요. 그리고 어떤 아이는 인스타와 유튜브와 게임을 다 끊겠대요. 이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됩니다. 방금도 인스타에 이제 지운다고 선언하고 오는 길입니다. 인스타를 볼 시간에 공부하고 디엠을 볼 시간에 단어장을 보겠습니다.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리고 난리 났어요. 전부 다 인스타를 끊겠다, 게임을 끊겠다, 유튜브와 넷플릭스를 끊겠다. 정말 생각보다 많은 아이들이 게임에 중독돼 있습니다. 또 전교 일 등 하는 아이인데 또 뭐라고 돼 있냐? 자극적으로 뇌를 자극하는 거 이런 거 다 끊겠다. 그리고 쇼츠, 릴스, 영양가 없는 매체를 끊어버리겠대요. 너무 웃긴 게 영양가 없는지 자기도 알아. 근데 이걸 어떻게 끊냐고요? 저는 이거 읽으면서 정말 빵 터졌는데 이걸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 줄 아세요? 아니, 이렇게 빨리 결심을 한다고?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이거 뻥치면 안 된다. 진짜 어떻게 끊을 건지, 금단현상 오면 어떻게 할 건지 그것까지 얘기해봐라. 그랬더니 아이들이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한다. <laughs> 책을 읽고 운동을 한다. 말이 되, 되냐고요? 어른도 못하는 건데. 인스타를 지우고 핸드폰이 보이지 않게 집에 들어갈 때마다 거실에 던진다. <laughs> 그리고 부모님께 맡겨둔다. 그리고 또 어떤 학생은 자기는 금단현상이 오면 노래나 음악 한 곡을 들으면서 참을 거래요. 그리고 또 한 학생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기는 인스타를 지웠다가 다시 깔았대요. 이 기회에 인스타를 다시 지우고 끊어보겠다. 유튜브 쇼츠를 끊어서 뇌를 좀 더 건강하게 쓰고 싶다. 저는 지금도 가끔 쓰는 방법이긴 한데 좋아하는 책을 읽으면서 노래를 들으면서 금단현상을 이겨내보겠다. 그리고 또 이 학생도 전교권 학생이에요. 휴, 휴대폰에 시간 제한을 걸겠다. 그리고 방 안으로 휴대폰을 들고 가지 않겠다. 제가 애들이 너무 많이 막 톡을 미친 듯이 올리니까 아니 나한테 잘 보이려고 이거 끊겠다고 말하는 건지 아니면 마치 뭐 기다렸다는 듯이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이 만약 학부모님이시라면 기가 막히죠. 아이들한테 인스타 끊어라, 뭐 끊어라, 게임 그만해라 아무리 잔소리해도 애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엄마가 얘기하면 반대로 얘기하잖아요. 대답 잘 안 해요. 그리고 대답을 해도 건성건성하고 또다시 중독 현상이 보이는데 제가 아이들한테 갑자기 오 일 남았어. 이제 네가 끊어야 될 걸 단절해. 그리고 톡방에 올려봐. 이랬더니 애들이 막 올려요. 제가 뭐라고까지 얘기했냐면, 야, 근데 너무 비현실적인 얘기 같아서 쌤이 너무 빵 터졌는데 너는 도대체 어디까지 귀여워지려고 이러는 거냐. <laughs> 미쳐버리겠다. 이렇게 이제 제가 대, 대답을 했더니 아니다고 자기들 뭐 난리 났어요. 그래서 어, 계속 카톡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 카톡을 어, 카톡방에 토요일에 글을 올렸고, 이 톡방은 뭐냐면 저하고 같이 제가 매일 올리는 메시지를 듣고 싶고 저하고 정말 찐 소통을 하면서 진짜 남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올인하고 싶은 그런 학생. 근데 꼭 예비 고삼이 아니어도 예비 고이, 예비 고일이다 하더라도 정말 후회 없는 일 년을 구현아와 함께 달려보고 싶은 사람이라면 여기 톡방에 들어와도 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아예 오지 마. 난 찐 소통할 수 있는 사람만 있으면 된다. 찐 소통이라고 하는 게 말을 많이 한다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진정한 메시지가 매일매일 필요한 사람.
그랬더니 저희 학원에 이번에 고삼 수능을 치고 나머지 학년들이 한 백오십 명 정도 되거든요. 그 학생들 중에서 구십 명이 들어왔어요. 저는 삼십 명 정도만 예상했거든요. 난 이십, 삼십 명의 진짜 아이들을 데리고 완전 이렇게 찐 소통을 하면서 끌고 가야겠다. 왜냐면 아이들이 저하고 아직 친하지 않은 아이들도 있고 신규생도 있을 수 있잖아요. 제가 아이들한테 문자를 쫙 썼습니다. 문자를 쓰면서 링크를 보냈고 정말 이렇게 이렇게 굳게 다짐하고 진짜 제대로 해보고 싶은 사람만 들어와. 그랬는데 세상에 웬걸 저 삼 일 만에 구십 명 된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 일 남았다. 이 오 일이 뭐냐면 어, 십일월 십구일이 되면 이제 끝나고 십일월 이십일부터 내년 수능까지 삼백육십오 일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일력을 만들었거든요. 일력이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러니까 달력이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날짜 한 장씩 한 장씩 찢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번에 제작했어요. 어떻게 제작했는지 아세요? 날짜가 있는 게 아닙니다. 달력은 조그맣게 있고 디 삼백육십오, 디 삼백육십사, 삼백육십삼, 삼백육십일 이렇게 점점점 한 장씩 한 장씩 삼백육십오 장. 거기다가 제가 뭘 넣냐? 구현아가 진짜 매일매일 애들한테 해주고 싶은 메시지 있잖아요. 야, 오늘은 이렇게 산다. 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제가 전달하는 메시지를 삼백육십오 개를 썼잖아요. 대박이죠. 그리고 그 삼백육십오 개를 일력에다 다 넣었어요. 그러면 삼백육십오 장을 디자인을 하는 거잖아요. 네, 남편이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대박 사건이 일력을 제작을 했지 않습니까? 아이들한테 선물로 주려고. 아이들이 이제 아침에 딱 일어나면 이 삼백육십오, 디 삼백육십오 있죠? 그러면 제가 하는 메시지를 딱 읽고 학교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목표는 학교 갔다 돌아왔어요. 자기 전에 이걸 착 찍고 자는 거예요. 그럼 다음날 일어났잖아요. 다음날 일어나면 디 삼백육십사 돼 있는 거죠. 그럼 또 메시지 읽고 학교 가. 그리고 끝나고 나서 집에 오면 그걸 딱 찍고 자요. 그럼 아침에 또 딱 일어나면 그날의 구현아의 메시지가 딱 있고. 너무 멋있지 않나요? 제가 이거를 너무너무 애들 해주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진짜 어, 정말 정말 힘들게 그 삼백육십오 개 메시지를 써가지고 이 제작을 했는데 내일 드디어 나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인데?
끼워서 올리면 된다. 옛날이랑 하늘과 땅 차이다. 자, 이거 봐. 여러분들도 오늘은 이제 달려서 저한테 가서 이제는 이제 지루하니까 다 받았죠? 안 받았죠? 그 위에 쭉 보면 유대가 하는 경우도 있죠. 어, 내가 거기서도 얘기했는데 혼자 물론 얘기하는 너의 생각을 그리고 통해서 이렇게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리는 진짜 변하지 말고 일 년 동안 진짜 올인해서 공부하자. 완전 내 인생 다 걸고 내 인생에서 이 정도로 열심히 공부해 본 적은 없어 하는 일 년을 만들자. 그래서 이제 며칠 남았냐? 그 삼백육십오 일 시작하는 거가 오 일 남은 거예요. 토요일에. 그래서 제가 토요일에 야, 오 일 남았어. 그럼 이 삼백육십오 일을 시작하려면 끊어야 되는 게 있어야 돼. 네가 지금 공부 외에 하는 거 일단 끊어. 솔직히 좀 억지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입시 지도를 많이 하면서 아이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어, 밥 먹고 자는 시간 빼고는 공부만 해라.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네가 지금 하고 싶은 거, 네가 뭐 게임을 한다, 유튜브를 본다. 아니, 수능을 치고 죽을 때까지 영원히 네가 하고 싶은 만큼 할 수 있다. 그냥 밤을 새든 삼 일을 밤새든 네 마음대로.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내년 수능 치고 나면 그때부터 영원히 할 건데 그걸 굳이 지금 해야 돼? 굳이? 그걸 정말 너무 찌질한 거 아니야? 내가 고등학생인데 내 목표를 향해서 달리고 싶은데 그 목표를 방해하는 거 뻔히 알면서 그걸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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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해야 되냐? 그게 얼마나 얼마나 찌질한 건지에 대해서 저는 평상시에 너무 많이 얘기하거든요. 아이들이 인스타그램을 안 하는 아이들이 찌질한 겁니까? 아니면 수험생인데 인스타그램을 하는 게 찌질한 겁니까? 그래서 정말 저는 수업 시간에 진심의 얘기를 많이 해요. 엄마가 학생한테 야, 너 인스타그램 그만 봐, 너 유튜브 그만 봐. 이게 되냐고요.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수업 시간에 아이들한테 저의 정말 진심을 얘기를 하는데 어머니들 정말 안 믿어지실 거예요. 제가 얘기할 때 애들 이렇게 보면요, 제 말이 들어가고 있어요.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고 있어. 계속 계속. 그러면서 쌓이고 또 쌓이고 또 쌓이고 지금은 변함이 없는 것처럼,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이게 계속 쌓이잖아요. 그럼 결국 아이들이 결정적인 순간에 구현아가 해왔던 쭉 그 메시지들이 열매를 맺습니다. 아, 진짜 이건 그래요. 씨앗을 뿌린 만큼 열매를 맺는 거거든요.
저는 최고의 교육이 잔소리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잔소리가 종류가 다양한 거죠. 엄마 아빠의 잔소리는 아이들한테 안 들어갈 수 있어요. 물론 학교 선생님이나 학원 선생님 잔소리도 안 들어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잔소리도 정말 종류별로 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메시지를 담아서 어떤 내용을 비유해서 어떤 내 자신의 인생 스토리와 함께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한 거고, 사실 이거 공부 가르치는 것보다 더 어렵거든요. 제가 예전부터 최고의 부모가 학생들 자기 자녀를 위해서 어떤 교육 환경을 어, 만들어 주는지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실제 강남에서도 그렇고 서울에서 또 어, 많은 지역에서도 정말 성공한 부모 있잖아요. 그 성공한 부모가 학생들 자기 자녀를 위해서 어떤 교육 환경을 만들어 주는지에 대한 얘기들을 들으면 어, 정말 깜짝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환경을 만들어 주느냐. 예를 들어서 내가 아이한테 정말 이 얘기를 전달해 주고 싶어요. 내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마나 이 아침 시간이 소중하고 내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어떤 걸 하는 게 좋은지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 우리 사랑하는 자녀한테. 근데 우리 애가 엄마 말을 안 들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한테 정말 좋은 메시지를 전달해 줄 수 있는 좋은 선생님을 찾는 거예요. 근데 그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뭐 영어 학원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수학 학원 선생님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그 선생님을 찾아요. 그러면서 그 선생님의 취미가 만약 테니스라고 할게요. 그럼 그 선생님이 테니스를 치잖아요. 우리 아이를 어떻게 하느냐? 테니스 채를 사주고 테니스화를 신기고 테니스를 일단 레슨을 보내는 겁니다. 돈을 들여서. 왜요? 그 테니스를 취미로 하고 있는 선생님이랑 테니스 같이 칠 수 있는 우연처럼 보이는 걸 만들어 주려고. 그게 우연인데 우연이 아닌 거죠. 그래서 그 아이가 그 선생님이랑 테니스를 치면서 운동을 하면서 호흡을 맞추면 어떻게 되죠? 쌤이랑 같이 땀을 흘리면서 막 테니스를 쳤어. 야, 정말 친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그 선생님께 부탁을 해서 우리 아이와 밥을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아니, 당연히 엄마가 준 카드로 엄-, 선생님이 먹겠죠. 물론, 어, 그 선생님이 돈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 아이랑 테니스를 치고 같이 식사해 주는 거, 어, 이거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근데 정말 최고의 교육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은 부모님들은 그렇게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선생님이랑 테니스 치면서 친해지고, 그리고 선생님이 아, 내가 오늘 진짜 너 맛있는 거 사줄게. 오늘 너 너무 잘 쳐가지고 애들 신났죠. 그럼 그 아이가 이 선생님이 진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나를 위해서 직접 사준다라고 믿죠. 그러니까 물론 엄마가 다, 어, 판을 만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식사를 합니다. 그러면 그 아이와의 관계가 형성되죠. 그러면서 이 선생님이 쭉 어, 자신의 인생 스토리를 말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얘기를 비유할 수도 있고 유명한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그 아이에게 정말 가슴속에 남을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그 모든 판을 누가 만든다? 엄마가 만든다는 거예요.
저는 그런 얘기들 들을 때마다 어, 유대인 생각이 많이 났어요. 제가 어, 정말 어릴 때부터 유태인 교육에 꽂혀 있었었거든요. 나는 아이가 있으면 반드시 이 아이가 평생 존경할 수 있는 그런 어른들, 그런 선생님들을 내 아이 주변에다 두고 그 선생님들과 함께 식사하고 그 선생님과 함께 대화하고 같이 운동하고 같이 어, 탄천, 분당으로 치면 그렇게 산책할 수 있는 환경을 내 아이한테 만들어줘야겠다. 나는 학원비가 국영수랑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 학원비 정말 많이 들지 않아요? 그 학원비의 두 배, 세 배, 열 배를 들여서 학원을 보내는 게 아니라 그런 선생님과의 만남을 주선하고 그 선생님과의 식사 자리를 만들고 그 선생님을 집에 초청해가지고 어떤 관계를 형성하면서 내 아이 인생에 진짜 절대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메시지를 어, 전달할 수 있게끔 저는 그런 교육 환경을 제공해주는 최고의 성공한 부모님들 얘기를 들을 때마다 또 유태인의 교육에 대해서 책을 읽을 때마다 내 아이를 그렇게 교육하고 싶다는 생각 많이 해봤습니다. 제가 학생들 가리키면서 어, 영어만 가르쳐가지고는 대학을 성공적으로 보낼 수 없다라는 사실을 어, 부모님들한테 다 일일이 말하지 못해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아이들이 실제 그 게임에 중독돼 있고 유튜브에 중독돼 있고 많은 것들에 중독이 돼 있습니다. 우리가 뇌 사진을 찍어본 어떤 과학자들의 설명도 그러하잖아요. 이 뇌 한쪽이 게임에 중독된 아이들은 부어 있다고 하죠. 그러면서 어, 숫자를 계산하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무언가를 사고하고 추론해내야 되는 그 뇌가 어, 마비가 돼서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영상은 아마 유튜브에 정말 많을 거예요. 아이들이 게임이 중독돼 있고 어, 유튜브에 중독돼 있고 또 뭐 틱톡뿐만 아니라 자기 친구들이랑 하는 어떤 채팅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중독돼 있는 아이들이 습관적으로 제가 물어봤거든요. 너 언제 해? 이랬더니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한대요. 그 더 충격. 샤워할 때 가지고 들어가요. 게임하려고. 근데 그런 아이가 아무리 좋은 국어학원 다니고 영어학원 다니고 수학학원 다닌다고 그 아이가 그 게임에 빠져있고 머리가 이미 신경이 곤두서 있어요. 우리가, 제가 아이들한테 이런 말 하거든요. 우리가 연애할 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쉬는 시간마다 어, 남자친구랑 연락하고 이제 일 끝나고 나면 연락하고 학교 끝나고 나면 연락해요. 그러면 실제 연락한 시간 다 합치면 십 분밖에 안 된다고 쳐요. 뭐 일 분씩 열 번. 근데 이 사람은 신경이 어디에 가 있죠? 그쵸? 내가 연애하는 남자한테 가 있죠. 그러니까 총 시간 십 분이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아이가 선생님 저 게임 하루에 삼십 분밖에 안 하는데요. 한 시간밖에 안 하는데 저 인스타그램 뭐 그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신경이 완전히 어디에 쏠려져 있냐라는 거예요. 음, 제가 학생들한테 이 얘기를 쭉 하잖아요. 애들도 이해를 해요. 맞아. 너의 중독은 많은 시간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닌 거야. 너의 진짜 그 머릿속에 내가 공부에 꽂혀 있느냐, 내가 달성하고 싶은 목표에 꽂혀 있냐, 아니면 다른 것에 꽂혀 있냐, 뭐에 꽂혀 있냐. 그러면 그걸 끊어내야 된다. 삼백육십오 일을 시작하기 전에 뭔가 하나 끊자. 그러면서 제가 사실 아이들한테 이렇게 딜을 했어요. 나 이십오 년 동안 어, 못 끊은 거 있다. 뭐 학생들은 거의 다 알고 있어요. 제 지인들도 알고 있겠죠. 뭐 제가 이제 돌아다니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굉장히 사교적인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제 저의 가족이나 뭐 한 사람하고만 어, 늘 자주 또는 혼자 어, 술을 자주 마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다 아는 애주가예요. 근데 제가 학생들한테 그랬어요. 나 이십오 년 동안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한잔 했는데 여기 있는 우리 톡방에 있는 아이들 진짜 끊는다면 나도 한번 이십오 년 동안 끊지 못했던 거 끊겠다. 그랬더니 애들이 막 하트 발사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나 괜히 얘기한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금단 현상이 오면 어떻게 할 건지 얘기해봐. 나도 얘기할게. 그리고 제가 이렇게 또 얘기하려고 해요. 어, 그러면 선생님 퇴근하면 열 시 반이야. 너네도 학원 끝나면 열 시지. 집에 가면 열 시 반이야. 열 시 반부터 열두 시 반, 한 시까지 완전히 집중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시간에 딴 거 하지 않고 공부했다는 거 인증. 나도 그 시간에 술을 마시지 않고 독서를 한다거나 다른 걸로 시간을 보냈다라는 것을 인증. 이렇게 좀 애들한테 얘기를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교육 환경 정말 정말 중요하고 선생님 너무 중요하죠. 단순히 영어학원에서 영어만 가르친다, 수학학원에서 수학만 가르친다고 해서 좋은 대학을 가는 게 아닐 겁니다. 우리 아이들은 가능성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을 만나냐? 아니요. 어떤 사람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가 내 아이의 가슴속에 부딪히냐. 그 가슴속에 부딪힌 메시지가 그 아이를 변화시킬 것이고 정말 어, 가지고 있었던 그 가능성을 다 펼쳐서 내가 목표하는 대학을 갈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교재도 중요하고 강의도 중요하고 학원의 시스템도 중요하지만 정말 학생들에게 진정으로 어, 그 아이를 살릴 수 있는 메시지를 매일매일 매일 전달하는 사람. 또 이런 어머니들이 있어요. 어, 요즘 애가 공부를 하나도 안 한다. 학교, 학원 다 때려쳐. 국어학원 그만둬, 영어학원 그만둬, 수학학원 그만둬. 이렇게 생각, <laughs> 얘기하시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니, 그럴 때일수록 어딘가에 가야 돼요. 그런 애 혼자 있잖아요. 더 딴짓합니다. 그런데 어, 선생님, 우리 애가 지금 육 개월 동안 선생님 학원 보냈는데 아무 변화가 없는데 그럴 수 있잖아요. 제가 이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laughs> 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아이들이 계속 듣잖아요. 근데 겉으로는 안 변해. 근데 그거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진짜. 애들이요, 일 년 동안 얘기했는데도 숙제 진짜 열심히 안 하고 툭하면 뭐 안 해오고 그런 학생들이 있었거든요. 육 개월 만에 또는 팔 개월 만에 또는 일 년 만에, 어떤 애는 이 년 만에 뭐라고 저한테 얘기한 줄 알아요? 선생님, 저 한 번도 빠짐없이 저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계속 정말 인생 메시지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저 이제 마음 결심했다고. 전 지금부터 결단하고 진짜 일 년 동안, 진짜 이 년 동안 진짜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한다고. 선생님 이제까지 자기한테 얘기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저한테 그렇게 편지 쓰고 자기 다짐을 얘기하고, 제가 그래서 너무 놀라서 눈물이 날 정도인 거죠. 헉, 뭐야, 너 결심한 거야 진짜 이 년 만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얘는 변하지 않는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아우 쟤는 말해도 소용없어 하고 아무 말도 안 해보세요. 그리고 또는 걔가 저하고 인연이 끊어지고 학원을 안 다닌다고 해보세요. 근데 어느 날 나 공부해야겠어, 나 완전 마음 먹었어 하고 딱 시작하려고 하는데, 같이 시작하려고 할 때 나와 함께 해줄 선생님이 옆에 없다면 그러면 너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막하죠. 근데 계속 학원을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날 딱 결심을 했을 때 그 결심을 한 상황에서 같이 함께 해줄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이 있고 선생님이 있으면 바로 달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변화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그게 아니다. 결국 계속 들었던 것이 누적돼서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거나 어느 날 동기부여가 되는 그 타이밍이 딱 오면 그 시점부터 아이들은 최선을 다해서 달릴 수가 있고, 그렇게 달리고 싶은 타이밍이 왔을 때 옆에서 손잡고 같이 뛰어줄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이 존재한다는 것. 그게 제가 에스티씨에서 제가 사랑하는 제자들한테 하루도 빠짐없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아이들의 변화와 성장을 만들 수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음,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자녀의 교육을 성공시키고 싶어 하시는데 이제는 좋은 교재나 좋은 강의를 넘어서 아이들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진정으로 마음을 성장시키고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고 그 생각이 틀린 생각이라면 그걸 바꿀 수 있는 힘을 만들어주는 그런 교육이 최고의 교육이라는 건 이젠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에스티씨에 맡겨주신 학부모님들이 어, 정말 저를 믿고 확신을 가지고 맡겨주신 분들도 있고 또 잘 모르지만 아이가 가고 싶다고 해서 보낸 학부모님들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부모님과 상관없이 저에게 맡겨진 아이들 한 명 한 명 정말 소중하고요. 삼백육십오 일을 성공시켜서 예를 들어서 중삼이에요. 그러면 일 년을 성공시켰다. 그럼 그 다음 일 년도 성공, 그 다음 일 년도 성공. 물론 중간에 슬럼프도 오겠죠. 그런 슬럼프도 이겨나가는 방법까지 자기 몸에 체득이 되고 체화가 된다면 정말 원하는 목표 대학 성취해보고 그게 자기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경험이 돼서 앞으로 스무 살 이후에 평생을 살아가는 데도 발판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